결국 시작된 쿠키들의 전쟁. 혹시 쿠키가 생명가루의 힘으로 태어났다는 걸 기억하나요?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. 그 가루는 쿠키들에게만 생명을 준 게 아니었어요. 바로 어둠 속에서 태어난 케이크 괴물에게도 생명을 주었던 거예요. 그렇게 태어난 괴물들은 어둠을 몰고 다니며 부드러운 쿠키 도우를 파괴했고, 대륙 여기저기에서 검게 불탄 과자가루가 흩날리기 시작했어요. 그 어떤 쿠키들도 이겨낼 수 없는 참혹한 비극이었죠. 모든 게 끝난 건 검은 가루가 날리는 그믐날 밤, 거대한 케이크 괴물이 바닐라 성을 집어삼키려 한 날이었죠. 영웅들은 용감하게 맞섰지만 하나둘 지쳐 쓰러졌고, 어둠을 이끈 자가 나타났을 때 남은 건 오직 바닐라 왕국에서 온 영웅뿐이었어요.